계단을 오르다 다리가 후들거려서 중간에 멈춘 적 있으신가요? 숨이 차고 심장이 빠르게 뛰고 무릎이 쑤시며 의자에서 일어나기가 점점 힘들어지시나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지만 사실 이것은 몸속 근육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만이 아닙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스스로의 생활을 유지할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기나 달걀보다 단백질이 훨씬 풍부한 오 가지 식품이 근육 감소를 단 몇 주 만에 되돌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식단을 일찍 실천한 분들은 계단을 가볍게 오르고 숨이 차지 않으며 마치 서른 살 때처럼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당신의 근육과 젊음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활력을 되찾고 싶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기력이 떨어져 걱정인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혹시 횡단보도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다 건너지 못해 마음이 조마조마했던 적 있으신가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지 않았는데 요즘 들어 건너는 게 버거워졌다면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제 아버지는 여든다섯이시지만 지금도 매일 세 층을 계단으로 오르내리십니다. 놀라운 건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완전히 달랐다는 점이에요. 그땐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건너기 힘들어 멈춰 서곤 하셨고 계단 스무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중간에 쉬어야 했습니다. 게 그런데 식단을 바꾸고 단 한 달이 지나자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횡단보도를 여유롭게 건너고 계단도 거뜬히 오르세요. 그러다 보니 바깥 활동이 늘고 시장도 자주 다니시며 매일 산책을 즐기십니다. 그러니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바로 활력의 선순환이 생긴 겁니다. 움직일수록 힘이 붙고 몸이 달라지고 얼굴빛도 밝아졌어요. 요즘은 집 앞에 낮은 산도 오르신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변화예요. 그 비밀은 단 하나, 단백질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바꾼 건 바로 단백질을 제대로 챙겨 드신 것이죠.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기본 재료입니다. 근육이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엔진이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사실 근육은 단순한 운동기관이 아니라 건강 저장 창고이기도 합니다. 근육 속 단백질은 질병이나 수술, 감염이 생겼을 때 즉시 동원되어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킵니다. 또한 근육은 뼈 건강과 호르몬 분비를 자극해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합니다. 게다가 근육은 포도당을 저장하는 주요 기관입니다. 다시 말해 근육이 많을수록 혈당 조절이 원활하고 에너지 소모 효율도 높습니다. 실제로 근육량이 많은 노인은 감염이나 질병에 걸려도 회복이 빠르고 사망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국 근육은 건강의 핵심 열쇠인 셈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근육은 가만히 두면 서서히 사라집니다. 특히 예순 이후에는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마치 은퇴 후 저축한 돈을 생활비로 조금씩 써서 통장이 비어가는 것처럼 근육도 몸의 예금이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삼십 세 이후에는 매년 약 영 점 오 퍼센트씩, 오십 세 이후엔 일 퍼센트, 일흔이 넘으면 많게는 삼 퍼센트까지도 감소합니다. 이 속도를 늦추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단백질 섭취입니다. 계산해보면 일흔 살에서 여든 살 사이 단 십 년 동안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근육이 삼십 퍼센트 줄면 근력은 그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많게는 한 점 오 배에서 세 배까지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해서 근육이 백에서 칠십으로 줄면 근력은 백에서 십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근육이 자동차의 엔진이라면 근력은 그 엔진이 내는 힘입니다. 그 힘이 약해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의자에서 일어나려면 두 번, 세 번씩 힘을 줘야 합니다. 장바구니를 들다가도 중간에 자꾸 쉬어야 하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단순히 힘이 빠지는 게 아니라 노쇠의 악순환에 빠져서 생명 자체가 단축된다는 것입니다. 근육이 줄면 걷기가 힘들어지고 불안해서 외출을 피하게 됩니다. 덜 움직이면 근육은 더 빨리 줄어들고 근육이라는 건강의 저장소가 바닥나면서 낙상, 골절, 만성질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침상생활이 시작되고 근육은 눈에 띄게 줄어 자립이 불가능해집니다. 결국 건강 수명 자체가 단축됩니다. 이 무서운 악순환에 빠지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근육을 지키는 데 온 힘을 쏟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근육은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저축한 돈으로만 생활하면 통장의 돈이 점점 줄어들듯이 근육도 그대로 두면 줄어듭니다. 돈을 벌어 보충하듯 근육도 채워 넣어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그 방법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근육을 늘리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대부분 운동이라고 답합니다. 물론 운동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운동만 하고 단백질을 충분히 먹지 않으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왜냐하면 단백질이 근육을 만드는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재료가 없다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챙기기 위해 매일 계란을 두 개씩 먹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계란 한 개에는 단백질이 여섯 그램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건 턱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하루 단백질 권장량은 자신의 체중 곱하기 일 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예순 킬로그램이라면 하루에 예순 그램을 섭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근육 감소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량을 더 늘려야 합니다. 보통은 체중 곱하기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즉, 예순 킬로그램인 사람이라면 하루에 일흔두에서 아흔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이 양을 계란으로 채우려면 하루에 최소 열두 개 이상을 먹어야 합니다. 상상만 해도 막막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단백질을 풍부하게 보충할 수 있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식단에 잘 구성해도 하루 단백질 권장량을 어렵지 않게 채울 수 있습니다. 한 달만 실천해 보셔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첫 번째 음식부터 놀라실 겁니다. 바로 부여채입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이지만 여기에 이렇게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부여채는 백 그램당 약 칠십칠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단백질 폭탄 식품입니다. 계란 한 개의 단백질이 여섯 그램이라면 부여채는 그보다 열두 배나 많습니다. 이렇게 높은 이유는 명태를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며 단백질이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부여채는 황태채와 달리 소금을 사용하지 않아 나트륨 함량이 낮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지방은 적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근육 유지와 재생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부여채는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으면서도 지방은 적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근육 합성과 회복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칼슘과 비타민 비군이 함께 들어있어 뼈 건강과 에너지 대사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류신은 근육을 만드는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단백질 재료가 충분해도 이 류신이 부족하면 스위치가 켜지지 않아 근육이 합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섭취할 때는 반드시 류신이 풍부한 식품을 함께 드셔야 합니다. 류신은 부여채뿐 아니라 소고기, 돼지고기, 닭가슴살, 생선, 계란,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동물성 단백질 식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인 콩, 두부에도 류신이 들어있지만 양이 적기 때문에 채식을 하시는 분이라면 섭취량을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부여채로 돌아가서 부여채를 조리할 때는 너무 짜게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조된 상태 그대로 섭취해도 좋지만 물에 잠시 불려 부드럽게 한 뒤 사용하면 소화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아침 식사로 부여국을 끓여 드시면 속이 편안하면서 단백질도 든든하게 보충됩니다. 이때 계란을 함께 풀어 넣는 것이 핵심 팁입니다. 부여채에는 비타민 D가 부족한데 계란이 그 부분을 보완해 근육 기능 유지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합니다. 또 부여채와 계란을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의 소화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간단히 먹고 싶을 때는 부여채를 잘게 찢어 두부나 채소와 함께 무쳐 드셔도 좋습니다. 씹는 부담이 적고 간식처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부여채를 식단에 자주 포함하면 근육과 뼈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꼭 식단에 부여채를 추가해보세요. 이제 두 번째 음식입니다. 바로 청국장 가루입니다. 청국장도 훌륭하지만 제가 청국장 가루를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단백질 함량이 일반 청국장의 두 배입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단백질을 두 배로 섭취할 수 있는 것이죠. 둘째, 가열하지 않고 먹을 수 있어 발효 유익균이 그대로 살아 장까지 도달합니다. 일반 청국장은 조리 과정에서 유익균이 많이 죽지만 가루 형태는 그렇지 않습니다. 셋째, 보관이 쉽고 간편합니다. 별도의 조리 과정 없이 물, 두유, 샐러드 등에 바로 뿌려 먹을 수 있습니다. 넷째, 냄새가 덜해 청국장 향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무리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청국장 가루에는 백 그램당 삼십오에서 마흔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단백질뿐 아니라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풍부한 유익균이 장 건강을 돕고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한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 케이 투 등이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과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열을 오래 가하면 유익균이 줄어들기 때문에 조리 마지막 단계에 넣거나 가능한 한 가열하지 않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물, 우유 또는 두유에 한두 스푼 타서 드시는 것입니다. 된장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 마지막에 한두 스푼 넣으면 구수한 맛과 단백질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갓 지은 밥 위에 한 스푼 뿌려도 맛이 좋고 호박죽이나 버섯 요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또 샐러드 드레싱이나 들깨 소스를 만들 때 청국장 가루를 한 스푼 넣으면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부추전이나 호박전 반죽에 넣으면 풍미가 깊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제 아버지가 매일 드시는 아침 식사입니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에 청국장 가루를 한두 큰술 넣고 꿀을 한 작은 술 더한 뒤 견과류 한 줌을 함께 섞어 드세요. 이렇게 드시면 단백질, 유익균, 식이섬유, 건강한 지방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하루를 든든하게 여는 최고의 단백질 아침 식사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단백질뿐 아니라 좋은 지방, 유익균, 식이섬유까지 고루 챙길 수 있습니다. 가벼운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청국장은 꾸준히 드셔보세요. 근육 유지와 장 건강, 그리고 뼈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시니어 맞춤 슈퍼푸드입니다. 세 번째 단백질 식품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청국장 가루를 타서 먹는 요거트. 이때 사용하실 요거트를 일반 제품 대신 그릭 요거트로 바꾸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에서 수분과 유청을 제거한 것으로 단백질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질감이 더 꾸덕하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이 오래가죠. 저 역시 아침마다 그릭 요거트를 먹습니다. 소화가 잘 되고 단백질과 칼슘, 칼륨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유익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 변비 예방과 면역력 향상에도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부드럽고 위에 부담이 없어 치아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단, 무가당 제품을 선택해야 불필요한 당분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조합은 이렇습니다. 그릭 요거트 백오십 그램에 방울토마토 서너 개, 삶은 달걀 한 개, 블루베리 열다섯에서 스무 개를 올립니다. 그리고 꿀 한 티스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스푼, 소금 약간을 더하면 완벽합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식이섬유가 조화로운 한 끼 식사가 됩니다. 그릭 요거트를 마트에서 사려면 백 그램당 삼천 원이 넘습니다. 부담되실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직접 만들어 먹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일 점 팔 리터, 깨끗한 면보, 큰 볼을 준비하세요. 플레인 요거트는 대형마트에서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대여섯 번 먹을 분량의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플레인 요거트를 면보에 붓고 그 아래 볼을 받친 뒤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정도 걸러주세요. 그러면 아래로는 유청이 빠지고 위에는 꾸덕한 그릭 요거트가 남습니다. 이걸 깨끗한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많은 분들이 걸러진 유청을 그냥 버리시는데 사실 유청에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밥을 지을 때 물 대신 넣거나 국이나 죽을 끓일 때 넣어보세요. 은은한 감칠맛이 돌고 영양도 더해집니다. 이제 네 번째 단백질 식품, 렌틸콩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대표적인 식물성 슈퍼푸드죠. 붉은색, 초록색 등 색상도 다양하고 납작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렌틸콩 백 그램에는 스물다섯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식이섬유, 비타민 비군, 엽산, 철분, 칼륨 등 영양소가 풍부해 노년층의 근육뿐 아니라 심장, 혈액, 소화 건강까지 폭넓게 돕습니다. 특히 렌틸콩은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그 수많은 콩 중에 왜 렌틸콩이 특별할까요? 첫째, 조리 시간이 짧습니다. 크기가 작고 납작해 미리 불리지 않아도 되고 열다섯에서 스무 분만 삶으면 부드럽게 익습니다. 둘째, 소화가 잘 됩니다. 껍질이 얇고 전분 구조가 부드러워 위에 부담이 적고 가스나 복부 팽만이 적습니다. 셋째, 맛이 좋습니다. 특유의 비린 콩 냄새가 거의 없고 담백해 샐러드, 수프, 밥, 카레 등 어떤 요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렌틸콩은 채식 위주의 식단에서도 훌륭한 단백질 보충원입니다. 하루 한 끼 밥에 반컵만 섞어도 단백질 섭취량이 눈에 띄게 늘어납니다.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어 시니어 식단에 매우 적합합니다. 렌틸콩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렌틸콩을 씻어서 물을 넉넉히 넣고 굵은 소금 한 큰술 넣은 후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삶아요. 하나 건져서 먹어봤을 때 부드럽게 씹히면 됩니다. 이 렌틸콩은 체에서 물기를 제거한 후 한 주먹씩 비닐이나 반찬통에 나눠요. 올해 먹을 것은 냉동에 일주일 이내에 먹을 것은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이렇게 보관해두고 먹으면 아주 쉽고 빠르게 렌틸콩을 드실 수 있어요. 먼저 샐러드를 드실 때 한 주먹씩 뿌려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 중 하나는 카레나 스프에 넣는 거예요. 부드러운 식감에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서 먹기 좋을 뿐만 아니라 영양소도 강화되죠. 또 다른 쉬운 방법은 밥 지을 때 렌틸콩을 추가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렌틸콩을 한쪽씩 반찬에 활용하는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 두부 무침에 렌틸콩을 더하는 거예요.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일 분 정도 데친 후 찬물로 헹궈서 먹기 좋게 잘라요. 두부 한 모를 으깬 후 삶아둔 렌틸콩 한 주먹, 간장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소금, 깨소금 약간 넣고 섞어요. 브로콜리에 묻혀서 드시면 단백질, 식이섬유, 오메가삼, 비타민씨, 가, 칼슘이 풍부한 영양 가득 반찬이 완성되어요. 이렇게 다양한 요리에 렌틸콩을 곁들면 근육 유지와 혈당, 심혈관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는 훌륭한 단백질 원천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입니다. 바로 생선 중 하나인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백 기 당이 십 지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고단백 식품이에요. 고등어 말고도 생선들은 대부분 단백질 함량이 비슷해서 좋은 단백질 음식이긴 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고등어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오메가삼와 비타민 D 때문이에요. 고등어는 삼치, 갈치 등 다른 생선에 비해 오메가삼 함량이 높아요. 오메가삼는 심장, 혈관 건강과 기억력, 뇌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에요. 게다가 비타민 D는 뼈 건강, 근육 기능, 면역력에 필수적인데 시니어분들께 결핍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외출이 줄어 햇빛으로 비타민 D를 얻기가 어려워지고 음식에는 잘 안 들어있어서 섭취하기 어렵거든요. 그런데 고등어는 백 끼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의 절반을 채울 수 있어요. 이렇게 영양적으로 매우 우수한 반면에 가격은 다른 단백질 음식에 비해 저렴해요. 소고기 백 기은 만 원 정도이지만 고등어는 백 개에 이, 영 원 정도거든요. 다른 생선에 비해서도 저렴해요. 연어는 백 기에 육, 영 원, 삼치는 삼, 영 원 정도죠. 이렇게 영양은 우수하고 가격은 저렴한 고등어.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가능한 한 싱싱한 것을 구입하고 구울 때는 너무 태우지 않도록 중약불에서 조리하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등어 구울 때 연기가 많이 나서 폐암 발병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폐암 걱정 없이 안전하게 고등어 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고등어 구울 때 주방 후드를 켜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킵니다. 고등어를 굽는 마지막 팁을 알려드릴게요. 기름 종이를 서른 센티미터 정도 길게 잘라 고등어를 올립니다. 고등어 위에 기름을 살짝 바르고 칼레 가루를 약간 뿌려보세요. 맛도 좋지만 건강 효과는 그 이상이에요. 칼레 가루에는 강황 성분이 들어있어 염증을 완화하고 노화를 늦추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두뇌와 심혈관, 소화기 건강을 지키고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고등어를 올린 기름 종이를 반으로 접고 가장자리를 꼼꼼히 접어 고등어를 감쌉니다. 후라이팬을 약한 불로 예열한 뒤 종이에 싼 고등어를 올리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냉동 고등어라면 각 면을 일곱에서 여덟 분 정도씩 익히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절대 강한 불로 조리하지 않는 것이에요. 섭씨 이백삼십 도 이상에서는 발암물질이 급격히 증가하거든요. 양면이 잘 익었으면 마지막으로 뚜껑과 종이를 열고 약 세에서 네 분 정도 수분을 날려주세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면서도 발암물질은 최소화된 완벽한 고등어 구이가 완성됩니다. 이제까지 단백질이 풍부한 다섯 가지 음식, 부여채, 청국장 가루, 그릭 요거트, 렌틸콩, 고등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단백질은 많이 먹는다고 자동으로 근육이 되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첫 번째, 단백질은 너무 적지도 너무 많지도 않게 적정량을 세 끼에 나누어 드셔야 합니다. 노년기에는 근육 합성 저항이 생겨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으로 전환되는 비율이 낮아집니다. 따라서 한 끼를 너무 가볍게 먹으면 근육 합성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어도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럼 정확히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체중이 예순 킬로그램이라면 한 끼에 스물다섯에서 서른 그램의 단백질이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류신 약 세 그램이 포함되면 이상적이에요. 류신은 근육 합성 스위치를 켜는 아미노산이죠. 부여채, 고등어, 닭가슴살, 계란, 두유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세 끼로 나누면 하루에 총 칠십오에서 구십 그램의 단백질을 무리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운동 후에 북어 달걀국에 현미밥을 곁들이면 인슐린 분비가 촉진되어 단백질 재료인 아미노산이 근육 속으로 더 잘 흡수됩니다. 세 번째, 조리 방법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형태로 단백질을 조리해야 합니다. 고기는 잘게 다지거나 부드럽게 찜, 조림, 죽처럼 만들고 건어물은 충분히 불려서 드세요. 마지막으로 단백질은 운동 직후 섭취할 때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가벼운 근력 운동을 스무 분에서 서른 분 정도 한 뒤 한두 시간 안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즉, 같은 단백질을 먹더라도 먹는 타이밍과 방법에 따라 근육 생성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근육을 지키는 황금 식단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 식단은 단백질, 류신, 비타민 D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근육과 뼈, 그리고 면역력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식단은 단순한 한 끼가 아닙니다. 근육과 뼈, 면역력과 활력을 동시에 지켜주는 황금 건강 식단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힘차게 걷고 계단을 오르고 인생을 즐길 수 있는 힘은 바로 근육에서 시작됩니다. 단백질 식단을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한 달 후 분명히 몸이 달라질 것입니다. 어제보다 건강한 오늘, 오늘보다 더 활기찬 내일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꾸준함이 곧 젊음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려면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